난 탁주.
난 쪼꼬.
쪼꼬야, 우리 인어가 됐어.
인어공주 됐다.
그리고 여기는 바닷속이야.
오, 헤엄친다.
오늘 바닷속에서 바다 왕국을 만들 거야.
어, 그럼 내 왕국인가요?
아니, 내가 왕인데요.
어, 그럼 나도 같이 살아.
<laughs> 오케이, 같이 살려면 일을 해야죠.
어, 일 어떻게 해야 되는데?
내가 먼저 여기에 열심히 라인을 만들어 뒀다고.
어, 그러네.
그리고 여기 보물상자에서 이렇게 코인을 벌 수 있죠. 골드를 엄청 많이 벌었다.
오.
그럼 만들어 볼까요?
응.
좋아, 좋아. 그럼 이거부터 만들어 볼까? 뿅, 뿅. 오!
오, 오,
성벽을 만드는 거야, 성벽. 성벽을 이렇게 높게 쌓을 수 있나 본데? 어디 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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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멋있다, 멋있다. 오.
엄청 쌓이네. 나 다른 성벽도 만들래. 여기 문도 만들 수 있나 봐. 어, 이렇게 문을 여는 거야? 오, 엄청난 성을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우와, 멋있어.
여기도 성벽을 쌓는 건가요? 어, 오, 여기 울타리다, 울타리.
우와.
울타리를 이렇게 이렇게 쌓아주고, 여기가 뒤쪽인가 봐.
그런가 봐, 오빠.
우리 앞쪽으로 가자, 앞쪽으로.
앞쪽 가자.
문을 열어놓고 이것도 만들어 볼까? 오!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이거.
뭐야, 뭐야, 뭐야. 탑이다, 탑.
여기도 문을 만드는 거야. 아, 이렇게 문을 열어서 돈을 벌어 탑을 쌓을 수 있네. 오, 멋진 탑을 쌓을 수 있나 봐.
오, 야, 멋지다.
오, 오, 오. 하지만 나는 벽부터 만들 거야. 성벽을 올려라. 성벽을 올려라. 올려라, 올려라. 성벽을 올려.
어, 성벽 올라갈 수 있다.
오케이. 오, 성이, 성이 엄청 멋져지는 것 같아요.
멋져, 멋져.
오, 뭐 올라갈 수 있어요?
네.
문도 만들어. 문을 열 수 있고 닫을 수 있지.
어, 나, 나 성벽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여기도 또 타워를 만들고. 어, 이제 진짜 성 같다.
우와, 멋있다.
와, 좋아. 바다 왕국 탁주 인어 왕이 사는 바다 왕국을 열심히 열심히 만들어요.
쪼꼬 성입니다. 쪼꼬 인어공주 성이에요. 놀러와요.
저기 내가 왕이거든요.
<laughs>
그럼 쪼꼬가 공주면 내 딸인가? 내가 왕이니까?
쪼꼬 인어공주 집이에요. 놀러와요.
쪼꼬 딸, 아빠 말 들어야지.
어, 안 듣고 싶은데.
어, 어. 혼날래.
<laughs> 어, 뭐야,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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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아, 여기 무기도 생겨. 와! 무기다, 무기, 무기, 무기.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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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오, 여기 검이 새로 생기는 거야. 나 검 새로 생겼어. 와! 멋진 검이 생겼다!
우와, 진짜 멋진 검이다.
검이 왜 필요할까요?
어, 왜 필요하지?
싸워야 된다는 거겠지? 좋아, 우리 싸우러 가볼까? 여기 돈을 벌려면 또 싸움도 할 줄 알아야 된다고. 나를 따라오세요.
우와, 멋있어.
무기를 들고, 무기 뽑는 거 너무 멋있는데?
어, 멋있어.
나는 인어왕이다!
나는 인어 공주다.
<laughs>
여기는 내 성이다.
여기 가운데로 가면은 보물상자가 있다고.
아무도 못 들어온다.
여기 보물상자 먹으면 돈을 벌 수 있고요.
우와.
그리고 여기, 어, 여기, 여기 피셔맨, 안 덤벼! 덤벼!
오, 피셔맨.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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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러뜨렸다! 오, 오, 아파, 아파, 아파.
엄청 아프나 보다.
이거를 이렇게 보물을 꺼내가지고 우리 성으로 가는 거야.
어, 우리 성 벌써 엄청 멋있어진 것 같아요.
어, 엄청 멋있어.
따라와요, 따라와요. 이렇게 보물을 들고 여기로 가는 거지. 어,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여기다 갖다 주면 뿅! 코인 골드를 엄청 많이 벌 수 있는 거지.
오!
밖에 보면은 여기저기 보물상자가 있을 거야.
맞아, 보물상자 있어.
보물상자. 보물상자를 차지하면은 돈을 벌 수 있다고요. 어디, 여기, 여기, 이것도. 오, 나 이번에는 에메랄드다.
오, 피셔맨 온다.
덤벼! 덤벼! 어우, 나 체력 너무 적어. 저쪽 도망가야 되겠다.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어, 우리 성 멋있어. 조금만 더 만들면 엄청난 성이 될 것 같아.
엄, 엄청 멋있어.
여기는 남의 집이 있거든. <laughs>
남의 집에 아무것도 없네요.
저기다, 저기다, 저기다. 저기다, 저기다. 난 지금 여기 보물을 들고 있지. 에메랄드를. 그리고 여기 보물상자를 차지할 거고요. 저기 곳곳에 피셔맨들이 있네.
있어, 있어, 무서워.
어, 보물상자 여기저기 있네?
엄청 많아.
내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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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꺼. <laughs> 어, 뭐야! 안 돼! <laughs> 뭐야!
<laughs>
뭐야! 왜 구멍이 왜 있는 거야? 이거 버그 아니야, 버그. 아, 아, 안 돼! 나 사람이 됐어!
사람이 됐다고?
어, 보물, 보물 챙기고요. 어, 뭐야, 나 사람이 됐어! 나 어떡해!
그럼 난 인어성의 주인이 나다.
나 물속에서, 물속에서 숨을 못 쉬잖아.
<laughs>
빨리 밖으로 나가야 돼. 나가야 돼. 나가야 돼. 나가야 돼. 나 숨을 못 쉬.
안 돼!
검은 그대로 가지고 있구만.
안 돼!
어, 쪼꼬도 위험한 것 같다.
오빠 피셔맨한테 당했어요.
어, 아, 여기 있다. 나는 꼬리가 있구만. 꼬리. 어, 꼬리 중에 골라가지고 하는 건가? 어, 나 됐다, 됐다, 됐다. 어, 다시 인어가 됐다. <laughs> 어, 검을 뽑아라.
검을 뽑아라.
이 피셔맨들. 나 어디 구멍에 빠진 거야? 이거 맵 버그가 있는 것 같은데요?
<laughs> 오빠 조심해요.
어, 어, 덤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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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덤벼! 덤벼라! 덤벼라! 야, fisherman! 어, 됐다.
헉!
오, 빨리 도망가.
빨리 도망가야 돼.
내가, 내가 아직 더 좋은 무기를 구해야 되겠구만. 오케이, 저기 더 좋은 무기 있었어. 문 닫아, 문 닫아. 위험하니까 문 닫아. 오케이, 여기도 만들어 볼까요?
네.
여기도 만들어주면, 오, 좋아, 좋아.
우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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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새로운 꼬리가 생겼다.
어? 나 이거, 나 이거 보라, 보라꼬리.
새로운 꼬리 고를 수 있구나. 나 이거, 나 이거. 와! 뭐야, 나 녹색 꼬리 됐어.
나 보라꼬리.
초록초록. 어, 예뻐졌다, 예뻐졌다.
어, 나도 초록꼬리?
아, 나 보물 이거 갖다 주고, 보물을 갖다 주고, 칼을 뽑고.
아니야, 보라꼬리, 보라꼬리. 우와, 나 꼬리 이쁜 것 같아.
오케이, 여기도 탑을 쌓아주는 건가 봐요.
오, 예뻐.
이렇게 이렇게 예쁘게 꾸며줄 수 있고, 저쪽에 다른 무기 있었어. 여기 총을 만들 수 있나 봐.
총?
총! 어디?
오, 총이다! <laughs> Fisherman 이제 무섭지 않겠구만.
<laughs>
총이 있는데 뭐가 무서워. 오케이. 그리고 여기 저기도 만들어. 저기도 만들고 fisherman 한번 혼내주러 가야 되겠구만. 나 이제 멀리서 쏠 수 있지. 여기도 만들어주고요.
우와, 여기 너무 이뻐지잖아.
어, 이거 뭐야 이거. 여기도 오! 좋아 좋아 만들어줘요.
오!
어! 꼬리가 새로운 꼬리가 또 생긴다.
오! 오, 나 빨간, 나 빨간 꼬리.
어, 꼬리 많다 꼬리 많다. 꼬리가 엄청 많아졌네. 어, 그리고 창도 생겼어. 그리고 상어미사일이다. 상어미사일! 오케이.
어, 오빠 여기 올라가는 데도 있어.
그리고 삼지창! 삼지창도 생겼다. 쪼꼬야, 나 fisherman 완전 완전 이길 수 있을 것 같아 이제.
오, 멋있다. 삼지창.
여기도 타워를 세워주는 건가? Fisherman 한번 혼내주러 가볼까요?
나 혼내주러 가자.
오케이, 나 지금 어, 나 진짜 포세이돈 같아.
어, 멋있어. 포세이돈 같아.
포세이돈! 나 파란색 꼬리도 하고 싶은데.
나는 핑크색 꼬리, 빨간색 꼬리야.
Fisherman 어디? Fisherman 저기 있다. 상어미사일을 먼저 보여줄. 상어미사일!
발사!
쏜 건가요?
어.
반응이 없지? 삼지창! 오!
우와, 삼지창 엄청 세!
오, 잠깐만. 삼지창 언제 또 쏠 수 있는 거야? 삼지창 데미지 엄청 세네. 삼지창 언제 쏠 쏘는 건데? 못 쏜 거야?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내가 아직 사용법을 잘 몰라가지고.
<laughs>
아, 총도 있거든요. 뿅뿅뿅. 어, 총! 총 되게 근데 조금 약한 느낌인데. 삼지창!
와, 삼지창 짱이야!
어, 삼지창 엄청 세. 와하하하! 이제 fisherman 무섭지 않지.
오빠, 체력이 얼마 없어!
안 돼! 어, 와! 내 체력을 못 봤네.
<laughs>
어, 얘도 체력이 는 것 같은데?
어, 그런 거 같아.
어, 나 다시 사람으로 들어왔어. 안 돼. 저기 다른 나 노란색으로 해야지. 노란색 꼬리가 생겼지.
오,
오케이. 그러면 다시 여기 만들어. 나 파란색 꼬리 얻고 싶다. 여기도 만들어줘요. 오오 오오.
오오오,
여기 중요한 거 어, 생길 것 같아.
오오, 생긴다, 생긴다!
어, 여기 중요한 거. 와!
헉!
와, 여기 내, 내 방이다. 내 방.
와!
와, 여기 성행, 성 가운데는 이런 멋진 곳이 있어야지. 문을 열고 들어가요.
들어가면,
아주 멋지게. 어, 꼬리! 아싸! 파란색 꼬리 생겼다!
어, 파란 꼬리다!
내가 갖고 싶은 파란색 꼬리 생겼지.
어, 오빠 여기도 있어.
여기도 있어. 어, 이게 더 파란색이다. 더 파란색 꼬리! 하하! 내가 갖고 싶은 파란색 꼬리에 삼지창을 들면 포세이돈 느낌이다.
어, 나, 나 파란색 꼬리.
오케이. 아주 좋아요. 오, 이거 내 의자다. 내 의자. 오, 내 의자다. 왕의 의자. 어, 공주. 공주 침대예요?
네, 공주 침대예요.
우리 둘 자리가 있구만. 아주 멋지구만. 난 삼지창을 들고 있는 멋진 포세이돈 왕이 됐다. 쪼꼬는 공주님이 되셨네요.
네.
오케이, 오케이. 좋아. 여기 완전 멋있어. 어디 안 만든 데를 또 찾아서 만들어봐요. 어, 꾸며주고. 오케이, 오케이. 어디 또 안 만든 데 있나 한번 봐봐요.
어, 다 만들었나 설마? 우리 성을 멋지게 꾸몄는데?
오빠 여기 여기 뒤에 뒤에 여기.
뒤에 안 만든 데 있어요?
아까 총 칼 만든데.
오케이, 오케이. 갈게요, 갈게요. 탁주 포세이돈 탁주 왕이 간다. 삼지창을 들고 간다. 아, 잠깐, 어디로 올라가야 돼? 올라갈 수 있나? 어, 올라갈 수 있다.
<laughs> 자기 성인데 못 올라온다.
올라갈 수 있거든요. 오! 새로운 무기다! 새로운 무기! <laughs> 뭐야, 이거 너무 최첨단 무기가 생겼는데?
어, 그럼 여기도 또 무기인가?
어디, 어디? 아, 또 있어?
어.
최첨단, 어, 이거 쓰나미? 오!
오, 포세이돈!
와, 더 엄청난 삼지창이 생겼다! 이거 완전 그거 같아. 쓰나미라고 하는 거니까 물을 다루는 거 같은데? 뭐야, 무기가 엄청 많잖아? 여기 무기가, 저기, 뭐야, 뭐, 여기, 여기도 무기가 있고요.
뭐 이거 엄청, 이거 엄청 탐, 탐나는데?
이거 뭐야, 이거. 이거, 이거. 이것도, 어, 어, 총이네. <laughs>
오빠 아까 그거 쓰나미, 쓰나미.
쓰나미가 엄청날 것 같아.
한번 해보러 가자.
오케이, 나 여기 성 넘어가. 성 그쪽으로 넘어가. 넘어가, 넘어가. 엄청난 걸 쓸 수 있을 것 같구만. 나 그럼 다 만들었나요?
다 만든 것 같은데?
여기 성을 멋지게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아, 아, 안 올라가죠? 올라가, 올라가.
아니, 올라가자. 올라가자.
오케이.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자. 올라, 올라, 올라가자.
야하하! 여기가 내 성이고, 여긴 내 왕국이다. 어디, 쓰나미 한번 써보자.
피셔맨 물러가라.
쓰나미! 와!
우와!
와! 데미지는 없어. <laughs> 잠깐만, 잠깐만, 데미지가 없다. 야, 야, 아!
<laughs> 아, 도망가자!
멋있는데 데미지가 없어. 안 돼!
<laughs>
예. 이거 멋있는데 데미지가 없네.
오, 오빠!
나 꼬리 멋있는 거 생겼다고요.
오, 오빠.
이거였나? 어, 이거, 이거 아닌가? 파란색 이건가? 일단 사용을 하고. 오, 됐다, 됐다. 이거 멋있었는데
오빠. 피, 피셔맨이 문 앞에 있어요.
문 앞에 있다고?
네.
다, 내가 다시 한번 써볼게요.
네.
쓰나미 포세이돈 스킬이 왜 이러지?
<laughs>
어디 어디야? 어딨어?
여기, 여기 문 앞에.
어디? 문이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안 돼!
와! 와!
아!
쪼꼬를 날려버렸다!
안 돼!
<laughs> 쪼꼬를 날려버렸다. 어, 이거 쿨타임이 긴 것 같은데? 아, 잘못 썼다. 잘못 썼다. 총을, 총을 날려. 야, 총은 또 왜 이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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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laughs>
아, 연습이 필요한 것 같아요.
아직 연습이 많이 필요한 것 같네요.
다시 한번 써봐야지. 쓰나미?
<laughs> 쓰나미!
쓰나미! 데미지를 못 주잖아!
<laughs>
<laughs> 나 여기 왕인데.
왕 아닌 것 같던데.
나 여기, 나 여기 왕이거든.
<laughs>
아, 여기 나 열심히 열심히 해가지고 왕 됐는데 내 꼬리 어디 갔어?
안 돼, 숨이 막혀!
안 돼!
숨이 막혀. 나 숨 쉬러 가야 돼.
어.
꼬리, 꼬리로 가야 돼, 꼬리.
오빠,
나 왕자리로 가야 될 것 같아요.
나 여기서 꼬리를.
어, 어 꼬리. 나 왕, 나 왕자리.
예쁘죠?
왕자리, 파란색 꼬리. 오케이. 됐다! <laughs> 어, 멋있었는데. 이거 멋있는데 데미지를 안 주네. 쪼꼬한테 주나?
여긴 내 자리다.
슈! 이거 봐!
안 돼!
아무 데미지가 없잖아!
어. <laughs>
<laughs> 에이, 뭐야, 이거! 멋있기만 해! 멋있기만 하잖아.
여기 쪼꼬 자리.
뿅! 어, 총은 데미지 있네? 함지창!
어!
와, 이거 세다! 이게 세구나.
오빠가 나를
자, 나는 탁주 왕자가 됐어요.
<laughs> 쪼꼬 왕이 됐다.
네가 다 해먹어요.
<laughs>
<laughs> 왕 좋은 거 아닌 것 같은데? <laughs> 왕, 왕 안 좋아요? 나 몇 번 죽은 거야.
왕이 되고 많이 많이 그랬네.
쪼꼬야, 나 지금 어쨌든 바다 속에서 멋진 왕국을 만들었어.
멋있어 여기.
성은 멋있지?
어, 엄청 멋있어.
어, 보물상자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우리 다음에는 그러면 바닷속도 좋았지만 하늘에서도 만들어 볼까?
어, 좋아.
좋아! 다음엔 또 어떤 엄청난 걸 만들지 Takju Choko와 함께하는 로블록스 기대해주세요. 오케이, 오케이. 그럼 안녕!
안녕.